설 연휴에도 국회는 사법개혁을 둘러싼 공방을 이어갑니다. 대법관 증원이나 재판 소원제를 두고 국민 기본권을 위한 조치라고 말하는 민주당에 맞서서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통령을 겨냥한 방탄 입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달 안에 법안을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세영 기자입니다.
설 연휴에도 사법개혁을 둘러싼 여야 충돌은 이어졌습니다. 쟁점은 대법관을 현재 14명에서 26명으로 늘리는 대법관 증원법과 대법원 판결에 대해 헌법소원을 허용하는 재판소원법, 그리고 법 왜곡죄입니다. 해당 법안들은 이미 법사위를 통과해 본회의 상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부승찬 민주당 대변인은 어제 서면 브리핑에서 사법개혁은 국민 기본권 보호와 사법정의 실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법관 증원은 고질적인 재판 지연을 해소하기 위한 과제고 재판소원은 기본권을 침해하는 판결을 바로잡을 최소한의 장치라는 겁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사법개혁이 이재명 대통령을 지키기 위한 철갑 방탄 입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최보윤 수석대변인은 논평에서 헌법의 근간을 흔드는 입법 폭주라며 사법부를 정권의 방패로 만들려는 시도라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 관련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제도 개편을 서두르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민주당은 이달 안에 3개 법안을 모두 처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국민의힘은 강경 대응을 예고하고 있어 설 연휴 이후 여야 충돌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JTBC 이세연입니다.
짜릿하게 다채롭게 올림픽도 JTBC 아침엔입니다.